현실에 사는 사람은 바꿀 수 없는 것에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통제 가능한 오늘에만 에너지를 씁니다. 이 문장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삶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흔히 현실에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시간을 현실이 아닌 생각 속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선택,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결과, 타인의 감정과 반응, 우연히 벌어진 사건들, 이것들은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인은 실제로 통제 가능한 영역보다 통제 불가능한 영역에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살아갑니다. 행동인지 심리학에서는 이 상태를 통제 환상이라고 부릅니다. 생각을 많이 하면 뭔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뇌는 생각만으로도 행동한 것처럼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고민만 했는데도 몸과 마음이 지쳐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과 에너지가 동시에 낭비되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에 사는 사람은 무엇이 다를까요? 현실에 사는 사람은 생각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생각을 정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단순한 질문 하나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이건 지금 내가 바꿀 수 있는 일인가? 이 질문에 아니요라면 그 생각은 여기서 멈춥니다. 타인의 감정은 내가 바꿀 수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선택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우연히 벌어진 사건은 의미를 붙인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미래의 결과는 예측할 수는 있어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현실에 사는 사람은 이 영역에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대신 통제 가능한 오늘에 집중합니다. 통제 가능한 오늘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 몸을 어떻게 쓰는지, 오늘 어떤 말투로 사람을 대하는지, 오늘 해야 할 일 하나를 끝내는지, 오늘 충분히 쉬고 회복하는지, 이 작고 현실적인 선택들이 삶의 방향을 만듭니다. 명리심리 상담의 관점에서 보아도 이 원리는 동일합니다. 운은 외부 환경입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에너지를 쓰느냐, 어디에 힘을 쓰느냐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같은 운을 살아도 누군가는 무너지고 누군가는 버텨내는 이유는 에너지 사용 방식의 차이입니다. 현실에 사는 사람은 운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운 안에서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정확히 압니다. 지금은 밀어야 할 때인지, 지금은 멈춰야 할 때인지, 지금은 쉬어야 할 때인지, 이 판단은 생각이 많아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현실 감각이 살아있을 때 가능합니다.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계속 생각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조금 더 생각해보고 상황을 더 지켜보고, 하지만 행동은 미뤄집니다. 현실에 사는 사람은 완벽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가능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에너지를 씁니다. 현실로 돌아오는 가장 빠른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실제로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줄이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행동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현실에 사는 사람은 운이 좋아서 편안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을 내려놓을 줄 알기 때문에 삶이 가벼운 것입니다. 현실에 사는 사람은 바꿀 수 없는 것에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통제 가능한 오늘에만 에너지를 씁니다. 이 태도가 쌓일 때 삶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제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